오늘 병 고침 받는 것 그렇게 신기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병은 낫게 돼 있어요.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자녀에게 먼저 배불리 먹게 할지니 자녀의 떡을 취해서 개에게 주는 것은 마땅치 아니하나니라. 여러분, 병 고침은 바로 예수님께서 자녀에게 주는 떡이라고 말했습니다. 떡이란 우리 한국말로 말하면 밥이란 말인 것입니다. 오늘 병 고침 받는 것 그렇게 신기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병은 낫게 돼 있어요. 어느 부모가 자식에게 밥 안 줍니까? 내 자식이 떡을 달라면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면 뱀을 줄 자가 있겠느냐고 말했었습니다. 그러므로 부모가 자식에게 세때 밥을 주듯이 주님께서는 병 고침은 바로 자녀에게 주는 떡이라고 말한 것입니다. 이러기 때문에 우리는 병 들었으면 담대하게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면 낫게 되어 있어요. 안 낫는 것이 신기하고 낫는 것은 보통인 것입니다. 병은 고침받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. 그러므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그 밥 부스러기만 먹어도 요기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러므로 여러분께서 오늘 이 시간에 부스러기만 먹어도 이 병 고침을 받고 건강을 얻겠다는 갈급한 심령의 요기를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이러므로 이 수로보니게 여인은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얼마나 깊이 믿었던지, 하늘과 땅을 지으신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요 우리에게 좋게 해주기를 원한다는 것을 그 심령으로 믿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은 잡히는 것 없어도 나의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시다. 비록 내게 모욕적인 은사를 하실지라도 이것은 나를 시험해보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는 것이지 나를 망하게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 여인은 모욕적인 은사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였었습니다. 이 말조차도 내게 유익되기 위해서 주신다는 것을 믿고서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는 긍정적으로 주의 말을 수용할 수가 있은 것입니다. 그래서 그는 말하기를 주여 올소이다마는 개들도 상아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느니라고 말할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었습니다.
은혜 많이 받으셨다면 아멘이라고 덧글에 남겨주세요. 동영상 전체 보기는 동영상 하단 링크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